맛있는 된장찌개를 만드는 황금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재료 3인분 기준. 된장 2큰술, 고추장 반큰술 선택. 두부 반모 한입 크기로 자름. 애호박 반개 반달썰기. 양파 반개 채썰기. 청양고추 1개 송송 썰기. 홍고추 1개 송송 썰기 선택. 버섯 팽이버섯 5 표고버섯 기호에 맞게. 감자 반개 깍둑썰기 선택. 대파 반대 송송 썰기. 다진 마늘 1작은술. 물 3컵 600ml. 멸치 육수용 멸치 8마리. 다시마 1장 5x5cm. 육수 만들기 맛의 핵심. 냄비에 물 3컵을 붓고 멸치와 다시마를 넣습니다. 중약불에서 10분간 끓인 후 다시마를 건져냅니다. 약불에서 5분 더 끓인 후 멸치를 건지고 맑은 육수를 준비합니다. 된장찌개 끓이기. 된장 2큰술을 육수에 풀어줍니다. 고추장 반큰술 추가 시 감칠맛 UP. 감자, 양파, 애호박, 버섯 순으로 넣고 5분간 끓입니다. 다진 마늘과 청양고추를 넣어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두부와 대파를 넣고 3분간 더 끓여줍니다. 마지막 간을 보고 부족하면 국간장 1작은술 5소금으로 조절합니다.